안녕하십니까. 이어서 경남 소식입니다. 하루 수천 명이 시내버스를 타고 김해와 창원 사이를 출퇴근하는데요. 이 버스가 일반 시내버스에서 좌석버스로 바뀌면서 출퇴근 대란이 우려됩니다. 박상현 기자입니다.
김해에서 창원터널을 지나 창원으로 가는 출근길 시내버스가 빈틈없이 가득 찼습니다. 그러나 이런 모습은 오는 19일부터 사라지게 됐습니다. 창원터널은 자동차 전용도로 구간으로 안전벨트 착용이 의무화돼 일반 버스 대신 좌석버스가 투입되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입석이 금지돼 있는 좌석버스에 탈 수 있는 인원은 최대 38명. 기존 시내버스보다 탑승 인원이 줄어든다는 겁니다. 그러나 증차 계획은 없습니다.
못 넘어옵니다. 이게. 시간 맞춰가지고 이러는데 넘어올 수 있습니까? 못 넘어오지. 차를 더, 버스를 더 늘리든가 이래야 이 많은 사람들 어떻게 들어갈 겁니까?
버스 기사들도 걱정입니다. 좌석 버스로 바뀌면 태울 수 있는 승객 숫자가 일반 버스의 절반 이하로 떨어지고 탑승을 놓고 승객과 승강이도 벌여야 하는 처지에 놓인다는 겁니다.
어쩌한 방법이 없습니다. 노선을 줄이지도 못하고 우리가 중간에서 또 뭐 이까지 탄 사람을 내리라 할 수도 없지 않습니까? 우리 또 난감합니다.
현재 창원터널을 통과해 김해와 창원을 오가는 버스는 5개 노선에 28대. 김해시와 창원시는 자동차 전용 도로인 창원터널의 안전 문제로 좌석버스 도입이 불가피하다는 입장입니다.
운수업체들하고 지속적으로 협의를 하고 있고 현재 탄력 배차라든지 증차, 노선 조정 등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노선 조정도 힘든 데다 버스기사 근로시간 제한 등으로 인해 좌석버스 증차 계획도 없어 시민 불편은 상당 기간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KBS 뉴스 박상현입니다.
호랑이 무늬가 있는 칡소도 우리나라 토종소입니다. 복원 사업을 시작한 지 20년이 지났지만 제자리 걸음인 칡소의 개체수를 늘리고 산업화를 하기 위한 과제를 최세진 기자가 알아봤습니다.
정지용의 시 향수, 이중섭의 소그림에서 찾아볼 수 있는 우리나라 전통소 칡소. 복원을 시작한 지 20년이 지났지만 실제로 칡소를 맛본 사람은 적습니다.
들어는 봤어요. 네. 근데 먹어본 적은 없어가지고요. 잘 모르겠어요. <laughs>
한 조사에 따르면 칡소를 맛본 경험이 있는 응답자의 60%가 한우보다 맛있고 80%는 재구매 의사가 있다고 답했습니다. 하지만 칡소를 키우는 농가와 개체수는 정체되고 있는 현실. 2015년 이전에는 육우로 취급되면서 도축하더라도 제값을 받지 못했습니다. 또 한우보다 사육기간이 길지만 차별화된 가치를 인정받지 못하다 보니 칡소를 사육할 요인이 크지 않습니다.
칡소로서 판매가 돼야 아, 이 칡소가 뛰어나구나, 좋구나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 그렇지 않고 그냥 한우로서 나가다 보니까 항상 뭐 뭔가 모르게 약간 부족함이 있죠.
이 때문에 전문가들은 한우와 다른 유통 방식이 필요하다고 강조합니다. 충북 청주에서는 호반 칡소라는 브랜드로 직접 백화점으로 유통하고 있습니다.
식육으로서 한우가 아닌 칡소만의 새로운 카테고리가 만들어져야 합니다.
칡소의 산업화를 위해서는 개체수 확보를 위한 사육농가 지원과 칡소의 특수성을 인정하는 유통망 확보가 과제로 남았습니다. KBS 뉴스 최세진입니다.
우여곡절 끝에 김해을 국회의원 보궐선거가 6.13 지방선거와 동시에 치러지게 됐습니다. 하지만 선거 운동 기간이 한 달도 채 남지 않아 자칫 깜깜이 선거가 되지 않을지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배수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김해을 국회의원 보궐선거까지 남은 시간은 채 한 달이 못 됩니다. 공약은커녕 얼굴 알리기에도 빠듯한 시간입니다.
선거일 전 최대 120일 전부터 가능한데요. 이번 보궐선거는 본 선거운동을 포함해서 30일밖에 되지 않습니다.
자유한국당은 서둘러 비공개 최고위원회를 열고 서종길 경남도의원을 김해을 보궐선거 후보로 전략 공천했습니다.
시민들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적기 때문에 그런 게 좀 홍보면이 좀 어렵다 생각을 하고 또 정책을 알릴 수 있는 기회가 좀 더 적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더불어민주당은 아직 당내 경선 또는 전략 공천 여부를 정하지 못했습니다. 김정호 주식회사 봉하마을 대표가 먼저 민주당 예비후보로 등록을 마치고 본격 행보에 나섰습니다.
시간이 적다는 게 아쉬운데 남은 기간 동안 현장을 찾아다니면서 부지런히 유권자들을 만나 뵙고.
이광희 전 김해시 의원도 민주당으로 출마를 결심했지만 예비후보 등록 서류 준비에만 하루를 빼앗겼습니다.
전략공천으로 할 것인지에 대한 결정 부분이 불투명하고 지역에서의 선거운동도 대단히 미비해서 어려움이 많습니다.
무소속 예비후보 등록을 마친 이영철 전 김해시 의원도 짧은 선거운동 기간에 마음이 다급하기는 마찬가지입니다.
준비를 제대로 못했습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예비 후보 등록을 마치고 본격적으로 준비에 들어가면서 선거운동까지 치러야 되는.
한 달도 남지 않은 시간 동안 김해을 후보들이 제대로 얼굴을 알리고 공약도 홍보할 수 있을지 자칫 깜깜이 선거가 우려되고 있습니다. KBS 뉴스 배수영입니다.
어제는 한여름을 방불케 하는 더위가 기승이었는데요. 오늘은 전국적으로 더위를 식혀주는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비구름은 주로 중부를 중심으로 발달하면서 남부지방에는 아주 약한 비 정도만 이어지고 있는데요. 이마저도 오늘 오전 중으로 모두 그치겠고 비의 양도 5에서 10mm 정도로 아주 적겠습니다. 다만 남해안에는 오후부터 밤 사이에 이따금씩 빗방울이 떨어질 수도 있겠습니다.
비가 내리면서 기온은 다시 제자리를 되찾겠습니다. 어제 32.6도까지 올랐던 밀양은 24도로, 창원도 23도로 기온이 내려가면서 예년 이맘때 수준을 보이겠습니다. 비구름 덕에 오늘 아침 기온은 크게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동부 지역은 현재 기온 21도 안팎을 가리키는데요. 다만 안개가 짙어서 주의하셔야겠습니다. 특히 남해안과 도서 지역에 계신 분들은 해안도로나 해상교통 이용 시 각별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경남 서부 지역도 현재 기온 21도 안팎으로 어제보다 5도 정도 높게 출발하고요. 낮 기온은 25도 안팎에 그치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먼 바다에서 최고 2.5m까지 약간 높게 일겠습니다. 내일은 흐린 가운데 남해안으로 빗방울이 약간 떨어지겠고요. 모레 낮부터 또다시 비가 내리겠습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
경남 일부 해역에 남아있던 마비성 패류독소가 소멸되면서 가리비를 제외한 패류 채취가 가능해졌습니다. 국립수산과학원은 거제시 사등리에서 하청리 연안, 창원시 마산 합포구 송도 연안 등 경남 일부 해역에 남아있던 패류 채취 금지 조치를 모두 해제했습니다. 수산과학원은 그러나 남해와 통영, 거제 일대 연안 가리비는 패류 독소가 일부 남아있어 채취 금지 조치를 유지했습니다. 지난달 13일 개통한 사천시 바다 케이블카에 개통 한 달 만에 17만여 명이 탑승했습니다. 사천시는 바다 케이블카가 개통 한 달 만에 일반 캐빈 12만 5천여 명, 크리스탈 캐빈 4만 4천여 명 등 모두 16만 9천여 명이 탑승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하루 평균 6천여 명, 주말과 휴일 평균 8천여 명이 탑승한 것입니다. 가야 고분군의 유네스코 세계유산 등재 추진을 위한 범위가 고령과 김해 등 기존 3개에서 7개로 크게 늘어납니다. 경남에서 추가된 고분군은 창녕 교동과 송현동, 고성 송학동, 합천 옥전 등 4곳입니다. 가야 고분군은 지난해 말 문화재청의 세계유산 등재 신청 후보 선정 심의에서 보편적 가치와 완전성을 뒷받침할 수 있도록 유산을 추가하라는 권고를 받았습니다. 지금까지 경남 소식이었습니다.